우리 성경 말씀 요한계시록 22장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요한계시록 22장 16절부터 있는 말씀 16절 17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나 예수는 시작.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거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는 지난 며칠 동안 우리를 위해 준비해 주신 하늘 맨션을 말씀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요한계시록을 마무리하면서 우리를 초청하시는 예수님의 초청을 다시 기록합니다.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이 오라는 말씀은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흐르고 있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아멘.
그 마음들이 성경을 통해서 나타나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에는 더 많은 주님의 우리를 향한 심정을 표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전부 예수님에 관한 기록입니다. 그분은 교회들의 주님으로서 촛대 사이에 걸어다니시는 그런 분으로 1장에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하늘 대관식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과 유대지파의 사자로 취임하는 장면이 요한계시록 4장 5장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세계 역사 안에서 주연으로 등장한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정복자로 하늘 구름 속에서 강림하셔서 각 시대에 구속받은 이들과 영원히 함께하는 것으로 성경은 끝맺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끝에 이르러 주님은 우리 모두를 향해서 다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초청을 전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 초청은 오라는 말로 간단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뿌리이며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임을 강조하는 그분께서 우주는 감히 그 앞에서 입을 열지 못합니다. 거기서 반복되는 그 초청의 말씀은 점점 더 의미심장하게 다가옵니다. 요한계시록의 시작에서부터 예수님은 초청을 전하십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과 20절에서 22절까지 있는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그런 초청에 응답하여 엘렌 화이트는 그의 저서 아들과 딸 238페이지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라고 날마다 그대에게 말씀하고 계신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그대가 신성의 참여자가 되게 하시려고 자신의 고귀한 생명을 바치셨다. 그렇다면 감사와 사랑의 서약으로 그대 자신을 그분께 드려라. 그리스도로 인하여 값없이 주어진 사랑이 없었더라면 우리는 지금 영적 어두움 가운데서 속절없이 절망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라, 문을 열어라, 드려라. 믿기 힘들 만큼 쉽게 우리에게 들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님께서 주신 말씀들은 참 간단합니다. 누구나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행동으로 옮기기도 쉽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면 됩니다. 그리고 드리면 됩니다. 그리고 주님 앞으로 나가면 됩니다. 주님 주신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면 됩니다. 그러나 선택은 내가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선택권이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주님을 선택하든지 거절하든지 그것은 우리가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망 없는 삶을 살든지 아니면은 우리의 눈을 주님께 고정시켜서 그분께 삶을 드리고 날마다 주님과 함께 걸을 수가 있습니다. 선택은 간단하지만은 각자가 또 해야 할 일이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쳐다보기만 한다면 그와 관련된 일들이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이끌어서 주님 따르게 하시는 그런 길입니다. 우리는 보여주신 그 길을 따라가면 됩니다. 주님께서 계신 하늘까지 따라가면 됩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초청을 따라서 순종하여서 주님의 소원이 우리의 소원이기도 하지만은 주님의 소원이 우리의 구원을 이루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